안녕하십니까. 포크몰의 포크맨입니다. 이제 어느 정도 동절기가 다가오고, 그리고 각종 주변 과수 재배나 또는 또 과수를 보호하기 위해서 농작물 주변에 울타리 작업이 많을 것입니다. 이런 울타리 작업을 하는데 아주 효과적인 캡 타입 아시바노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. 기존의 아시바노미는 이렇게 툭 불고 나가고 순놈 타입, 그러니까 아시바를 놔두고 세워서 이렇게 때리는 방식인데, 이렇게 되다 보면 브레이커가, 웬만한 브레이커가 다 힘이 좋기 때문에 거의 찢어지든지 찌그러지든지 자세가 나쁘면 찌그러지든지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 아시바를 받고 나서 연결 작업을 할 때 연결대를 꽂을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그 부분을 잘라내고 연결대를 꽂고 이런 번거로움을 덜기 위해서 캡 타입이 나왔습니다. 캡 타입을 자세히 보시면 외경이 한 120 정도 되고 이렇게 어느 정도 테이프가 져 있습니다. 그냥 구멍만 뚫린 게 아니고 테이프 져 있고, 아시바가 미끄러져 들어가면 딱 이게 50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내경이 50으로 깎였기 때문에 아시바가 48.9, 거의 49, 1mm 정도 공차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밖으로 퍼지더라도 1mm 이상 퍼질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되면 아시바도 더 잘 단단하게 박히고, 그리고 연결 작업을 할 때 연결대를 꽂을 수가 있기 때문에 찌그러지지 않기 때문에 꽂을 때 이상이 없습니다. 물론 가격적으로 보면 한 2배 반 정도 차이가 나지만 효과적인 작업 그리고 작업 능률 면에서는 훨씬 캡 타입의 아시바가 편하다는 걸 사용해 보신 분들은 느끼실 겁니다. 이 캡 타입 아시바는 보시면 자루부터가 틀리게 돼 있고, 이 자루가 두껍습니다. 그리고 테이프로 해서 박아져 있습니다. 이 테이프가 박혀 있기 때문에 때리면 때릴수록 더 단단하게 박히고, 이게 다 들어가 스토퍼에 걸리더라도 이 중간에 공간이 더 떠 있기 때문에 바닥에 닿지 않게, 바닥에 닿게 되면 빠질 수가 있습니다. 충분한 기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쓰시다가 빠지면 다시 흙이나 먼지를 다 털어내고 평평한 자리에서 다시 한번 뿌레카로 때려주시면 이게 절대 빠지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캡 타입 아시바를 이용해서 울타리 공사 그리고 과수의 지지목 공사를 해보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. 이상 포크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